사람들이 40대가 되면 가장 후회하는 5가지. 첫째, 끌어안지 못하면 버려야 한다. 가치를 잃은 관계를 붙잡은 시간만큼 당신의 삶도 조금씩 무너진다. 둘째, 건강을 잃으면 자유도 잃는다. 몸이 무너지면 꿈도 돈도 의지도 무너진다. 내일 하겠다는 말이 당신의 몸을 가장 먼저 늙게 한다. 셋째, 미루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한다. 언젠가라는 말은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거짓말이다. 기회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잡지 않은 사람을 떠날 뿐이다. 넷째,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 40대 이후의 삶을 결정하는 건 무엇을 가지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잃지 않는가다. 그리고 마지막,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 말하라. 말하지 못한 그 한마디가 평생의 후회로 남는다. 기억하라. 후회는 미래에서 오지만 바꾸는 힘은 언제나 바로 현재에 있다.